여러분 근데 일단 제가 한반도를 따져보려면 한반도의 역사성을 좀 하고 싶은데요. 전통시대까지 얘기하다 보면 얘기가 너무 길어지니까 일단 근대, 현대에서 이루어지는 네 가지의 키워드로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은 이 한반도 문제는 지금 결정적으로 우리가 이제 1910년에 나라가 망하고요. 그리고 1945년 8월 15일 날 그 해방이 되고 나서, 그리고 48년 8월 15일 날 건국이 되고 나서 정부 수립이 되고 나서 계속 이어져 오다가 대체적으로 우리가 많은 우여곡절이 있었습니다. 그 사이에 1950년대 한국 전쟁이 또 일어나기도 하고요. 그리고 산업화, 민주화, 선진화, 첨단화라는 시대의 변화에 맞는 시대 정신을 실현하라고 이 다툼도 많았고 고통도 많았고 그 상황에서 여러 가지 어려움도 많았죠. 근데 특히 이제 1900 우리가 60, 70년대에 이 산업화, 그러니까 우리가 아주 그 식민지와 냉전 상태에서 먹고 살기도 정말 힘든 상태에서 무엇인가 우리가 경제적 터전을 일구기 위해서 애써왔던 그런 과정들, 그리고 그 이후에 1980년대, 90년대 아주 어려운 상황에서 민주주의라든가 인권의 문제, 이런 문제 갖다가 회복하려고 나름대로 많은 노력을 해가지고 현재까지도 이루어졌고요. 그리고 이제 그게 이제 2000년대 되면서 우리가 국제화는 일종의 선진화입니다. 그러니까 다른 말로 하면은 표준이, 스탠다드가 글로벌 표준으로 일체화된 그런 순간입니다. 그리고 현재는 이제 ICT, 디지털 혁신이 이루어지면서 첨단화의 길을 걷고 가 있죠. 그래서 우리가 크게 보면 이 네 가지의 큰 흐름이 있는데 그 흐름에 대해서 좀 살펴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여러분들 우리가 조선이란 나라가 멸망하고 나서 대한제국이 잠시 경험했지만 결정적으로는 동북아시아의 국제정치 흐름에서 우리는 청일전쟁과 러일전쟁이 지나가면서 우리는 어떻게 보면은 그 아주 어려운 상황에서 나라를 잃고야 말았습니다. 일종의 일제강점기가 되는 거죠. 1910년도에 8월 달에 이제 경술국치라고 그래서 나라를 잃게 되는 것이죠. 그 이후에 일제 30년간은 우리가 어떻게 보면 2등 시민으로서 차별 아닌 차별을 받았고, 그리고 우리 민족 구성원들이 전 세계적으로 이산의 아픔을 겪었습니다. 이산이란 것은 디아스포라라고 그래가지고 흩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만주로 떠나가기도 했고 망명을 하기도 했고, 또 러시아로 역시 마찬가지였고, 또 혹자는 일본으로 또 그렇게 됐고, 또 어떻게 보면은 뭐 우리 도산 안창호 선생 같은 경우는 미국으로 또 이민하고, 이승만 박사도 마찬가지죠. 전 세계적으로 다 흩어졌어요. 그 상황에서 독립을 위해서 36년 동안 고군분투했죠. 중국에서 또 임시정부가 아주 일을 해줬고, 그러다가 이제 1945년도에 카이로 선언 이후에 한국의 독립 보장이 돼가지고 결국은 1945년 8월 15일 날 이제 독립이 됩니다. 그러니까 광복을 맞이하는 거죠. 그 광복화 과정에서 한국이 엄청난 발전을 될 것 같지만은 우리가 1945년부터 1948년 8월 15일까지가 해방 공간이라고 하는데, 남한에서는 1948년 8월 15일에 정부 수립이 있었고요. 북한에서는 1948년 9월 9일 날 정부 수립이었는데, 그 사이에 좌와 우가 아주 이념적인 갈등이 아주 첨예하게 부딪혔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식민지와 냉전을 벗어나기 위해서 굉장히 특별한 역사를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저는 이 과정을 어떻게 보면은 다른 세계사적인 나라하고 다른 거란 거죠. 우리가 세계사적으로 본다고 하더라도 1945년도에 일종의 독립한 나라 중에서도 특별한 경험을 한 나라 중에 우리가 들어가는 것이죠. 근데 더 그런 건 뭐냐면은 그렇게 독립했다고 하지만은 이 산업화, 민주화, 국제화, 그러니까 국제화는 선진화를 얘기합니다. 첨단화의 관점에서 보면은 특별히 한국은 달랐다는 거죠. 근데 달랐다는 것을 어디다 표현해야 되냐면 디지털에 표현해야 된다는 게 대단히 중요합니다. 디지털에 표현한다는 관점을 갖다 우리가 생각을 해봤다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이제 아픔이 있죠. 1950년 6월 25일 날 6.25 동란, 어떻게 보면은 민족 분단이 일어나고서 전쟁이 일어나는데, 이 전쟁이 일어나면서 특별한 경험을 하게 되는 뭐냐면, 한반도는요, 이 할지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힘이 약해지면은 땅이 분할하자는 논의가 나옵니다. 뭐 대표적인 게 임진왜란 때도 그랬죠. 임진왜란 때 우리가 힘이 약하니까 일본이 쳐들어왔을 때 명나라와 일본하고 한반도를 남쪽과 북쪽 나누자는 논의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어떻게 보면은 통일을 해야 된다는 당위성, 지금 현재 당위성이 지금만 있는 건 아니죠. 전통시대에 있었던 것이죠. 우리가 바르게 한반도를 사고해 볼 때 지금 남과 북이 나뉘고 또 이산가족 문제가 있고 이 많은 역사, 사회적인, 문화적인 문제가 있다고 할 때 여기서 반드시 통일해야 된다는 이유가 나오는데, 그것은 뭐냐면은 우리가 바른 역사적인 지향이 무엇인가를 생각해 볼 때 중요하다는 거죠. 그런 차원에서 이 디지털을 활용한 통일론은 지극히 필요합니다. 한마디로 digital transformation이 된 상태, 그것을 통해서 통일을 지향하는 것은 대단히 필요한 거란 거죠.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우리가 힘이 약하면은 외국에서 강대한 대륙 세력이나 해양 세력들이 땅을 나누자는 할지론이 나오는데 그것을 극복하기 위해서 디지털적인 방법을 갖다가 써보자는 것이죠. 여러분들 여기 잘 보이겠지만은 통일부에 가면 북한 정보 포털이 있습니다. 북한에 대한 정보가 데이터베이스가 빅데이터로 많이 쌓여 있죠. 그리고 최근에 35,000명의 새터민들이 한국에 와서 많은 활동을 합니다. 특히 뭐 유튜브 같은 일종의 SNS에서 굉장히 활동을 많이 하죠. 이것을 엮어가지고 우리가 비록 남북 분단이 돼가지고 이산가족의 아픔이 있지만 이것을 디지털적인 방법으로 통일을 추구해 보면은 향후 통일 논의에서 굉장히 중요한 하나의 동기부여가 되는 것이죠. 어떻게 보면 바르게 통일할 수 있는 근거가 됩니다. 저는 이 부분을 이 한반도 메타버스를 반드시 해야 된다는 이유, 이렇게 당위론적인 설명이라고 해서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관심을 가져야 되는 것이지만은 이 남북 분단, 또 이산가족, 또 이 상태에서 새터민이나 통일부의 북한 정부 포털을 그냥 내버려 둘 게 아니라 조금은 바른 관점에서 digital transformation을 하다 보면은 되는데, 그건 다른 말로 하면은 한반도 메타버스라는 실체에 다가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한반도 메타버스는 이 우리 민족이 겪고 있는 이 어려움을 하나의 디지털 기술로 써서 새롭게 바르게 새롭게 승화하자는 것이죠. 그런 개념에서 이것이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당위론이라는 것이 마땅히 해야 되는 이야기입니다. 예, 근데 여러분들 이것은요, 단순하게 그냥 될 문제가 아닙니다. 왜냐하면은 이 남북 분단이란 것이 가만히 고착이 되면은요, 완전히 영구화될 수 있는 불안감이 있습니다. 특히 우리 잘 알겠지만은 전통시대 우리나라는요, 중국의 영향권에 없었다고 할 수가 없거든요. 그걸 우리가 전통시대 동아시아 문화권인데 일종의 중국적 세계 질서란 말이 있습니다. 중국의 힘이 강하다 보니까 우리가 어차피 약자이다 보니까 아무리 자주성이 있고 주체의식이 있다고 하더라도 눈치 안 볼 수 없는 것이거든요. 또 근현대가 되면은 일본의 제국주의적인 대동아 공영권이란 흐름, 여기 지도에 나오지만은 일본이 식민지 시대에 조선반도를 먹고요, 만주에 괴력을 세우고요, 중국을 다 쳐들어가고요, 그리고 동남아시아를 다 이런 상태에서는 또 우리가 중심이 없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전통시대, 근대에서. 그런 의미에서 보면 안중근 의사의 동양평화라는 의미가 있죠. 안중근 동양평화는 뭐냐면 우리가 힘을 강대하게 해가지고 한반도에 중국과 일본 그리고 동북아시아 전체가 만족하는 개념의 이상적인 동아시아 공동체를 만들다는 것이죠. 근데 이것은 실제 공간에서 만들기는 어려워요. 일종의 가상 공간에서 이루어질 수가 있는 것이죠. 근데 제가 빠르게라고 붙인 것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지금은 안 하면은 남과 북이 갈라지는 것이 고착화돼 가지고 결국은 동북아시아 평화가 안 이루어지는 것이죠. 남과 북이 갈등 요소가 돼서 도리어 여기서 갈등, 분쟁이 일어날 소지가 많은 것이죠. 그러면서 이 한반도 메타버스라는 것은 동북아시아의 평화 협력을 가는 하나의 기반이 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한반도 메타버스는 여기서 마치 동북아시아 메타버스로 갈 수 있는 큰 힘을 만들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이 관점에서 왜 한반도 메타버스가 마땅히 해야 되는가? 간단하죠. 우리가 다르게 근현대사를 갖다가 살아왔어요. 근데 아주 바르게 지향할 수 있는 것이 일종의 digital transformation인데 빨리 해야 된다는 겁니다. 늦게 하면은 한반도가 고착이 돼가지고 결국은 한반도가 이렇게 하다 보면은 영원히 통일도 안 되지만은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향후에 동북아시아에서 큰 분쟁이 일어나거나 어떻게 보면 아주 안 좋게 보면 제3차 대전도 일어날 수 있는 문제가 도사리고 있는 거죠. 그런 차원에서 생각하다 보면은 한반도 메타버스를 통해서 동북아 메타버스를 지향하고 그것이 세계 평화나 세계 협력에 기여하는 그런 관점에서의 역사 이해를 해보자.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한반도 메타버스는 반드시 필요한 거예요. 꼭 필요한 일이라고 생각이 되는 것이죠. 한반도 메타버스는 뒤로 뒤로 물릴 게 아니라 당장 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이걸 다 바빠 이론이라고 합니다. 한반도 메타버스는 다르게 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바르게 제대로 해야 된다는 것이죠. 세 번째는 빠르게. 그런 차원에서 한반도 메타버스는 반드시 이루어져야 되고 앞으로 이것이 빠르게 결정이 돼야 되기 때문에 한반도 메타버스는 다바빠의 당위론적 사고를 해야 된다는 것을 주장할 수가 있겠습니다.